바로
분타.
Hi.
안녕. 일로 와. 우리 이동하자.
나도 가야지.
주인님 빨리 진정 보세요.
안녕하세요. 이름 메스키입니다. 오늘은 택시를 타고
나리야, 너 그거 안 들키게 좀 미행해봐.
갈 겁니다. 에이,
아유, 걱정 마요.
미행해.
금방 도착해요.
에이, 나 멀미할 것 같.
토하면 안 돼요. 토하면 안 돼요. 아유, 손이 토하면 안 돼요. 토하면 안 돼요. 토하면 안 돼요. 빨리 옆에 토해요. 옆에 토해요. 옆에 토해요. 옆에 토해요.
아까 전에 로산토스 있었잖아.
지금 저거 차량 멈췄다. 니들 못 왔다가는 들켜.
에이, 안녕하세요. 나 댐무스크입니다. 에이,
<laughs> 씨발 방금 뭐였냐?
에이, 나는 오늘 스페이스 택시를 타고 오늘은
맞지? 수상한 택시 아니라니까.
스페이스 택시 가자.
왜냐면 타이어 사격 안 돼. 이건 양심이 어긋나 이거. 아무튼 그래요.
내 앞에 차 두 대 보이거든요 지금.
아니.
아, 이거 허락 한 명한테만 받는 것도 그래. 이거.
내 앞에 둘 누구지?
루키한테 받도록 하자. 뭐 안 들켰다. 다행이다. 그럼 루키한테 받도록 하자.
내 앞에 두 대, 내 앞에 두 대.
브로.
있다고? 내 앞에 세 대 있어.
나 현재 선로 주변 이렇게 한번
같이
치고 다 치고 이동.
어이, 살았구나.
우측이잖아, 우측이잖아.
어우 예.
네, 다섯.
다 앞에 애들 있어. 쭉 가. 어이, GTL 군단들 장코도 근처면은 거기 근처에 세우지 말고 쭉 달려.
오케이.
그대로 목소리 들리는 방향으로 뒤로 오십시오.
세우지 말고 달려.
아, 저거 후진이 안 돼.
아, 괜찮아, 괜찮아. 아, 이해할게, 이해할게, 이해할게. 좋아.
오케이.
사이렌 소리 들린다 얘들아. 내 뒤에서 튀어.
오케이.
체포 어떻게 하지?
흰색 GTL 몇 대
현재 한 잠깐만.
밑에 GTR 나 하나 있어.
일단 그러면 나는 도주 성공했고요 그러면.
오케이.
Few moments later.
야, 이거 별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. 아! <laughs> 씨발 오줌 졸랐어 지금. 아! 아! 아, 어떤 새끼야 씨.
아, 진짜 이거.
뭔 새끼야.
이거도 해.
패싸움 시작. 찬스래요, 찬스래요, 찬스래요.
야, 찍혀, 찍혀. 야, 다 도망가, 다 도망가. 야, 다 도망가.
택시 뛰어, 택시.
뛰어! 뛰어!
진짜.
아, 뒤에 뜨거.